안녕하세요, 애미입니다. 식비를 줄이며 육 개월에 천만 원을 어, 과연 애미는 이월 식비 오십만 원으로 잘 지냈을까요? 가계부 결산 같이 해볼게요.
식비 절약으로 얼마를 모을 수 있을까? 다 먹어조지는 에이미의 식비 절약 갱생 프로젝트! 에이미의 가계부를 부탁행!
이제 가계부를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식비를 줄였을까요? 영수증들은 보름 단위로 두 묶음으로 나눠놨고요. 어플 가계부랑 영수증을 보면서 일자별로 수기로 작성했습니다. 저는 식비를 순수 집밥용 구입비와 배달, 간식, 술 등을 포함하는 외식비로 구분하고 있어요. 순수 집밥 식료품비를 살펴보면 이월 일일 트레더스에서 한 달치 저장용 식재료를 샀습니다. 보통 라면, 건어물 같은 잘 상하지 않는 식품을 대용량으로 사고 있어요. 고기 같은 경우도 대용량으로 사서 소분해서 먹기도 합니다. 이 일서부터는 신선 제품이나 소량으로 구매하는 식재료를 동네 슈퍼를 이용했고요. 칠 일에 수육을 해먹었는데 일 일에 트레더스에서 사온 고기가 공교롭게도 장조림용이었어요. 고기값이 이중으로 들어가는 실수를 저질렀지만 덕분에 장조림은 원 없이 먹었습니다. 십삼 일 이후로는 민족의 대명절 설날이 있어서 계속 명절 음식을 먹었더니 식재료 지출이 없었어요. 십팔 일 이후부터 식재료 구매가 있기는 한데 어머님이 주신 보름나물 덕에 평소보다 장보는 횟수나 금액이 조금 줄었어요. 이월 식료품 구입비가 삼십만 육천사백칠십 원입니다. 오. 이번에 외식비를 보면 음, 저번 영상에서도 많이 보이던 파란색 동그라미들이 이월에도 많이 보입니다. 반주를 즐기는 저희 부부의 술 구입 비용을 한눈에 보기 위해서 표시를 한 거예요. 일 일 첫날부터 소주 여섯 개짜리를 샀습니다. 오 일에는 노랑통닭 쿠폰 열 장 써서 후라이드 한 마리 깐풍똥집에 한잔 했습니다. 그리고 명절에는 술이 빠질 수 없죠. 연휴 내내 한 잔, 두 잔, 세 잔 했습니다. 십삼 일에는 광어회랑 낙지탕탕에 간단하게 한잔 했습니다. 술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요. 음, 이십 일에는 어머님 생신이 다가와서 주말에 중화요리 시켜 먹었습니다. 이날 보름나물과 육개장을 가져와서 한 주 동안 아주 알차게 먹었습니다. 이십일 일에는 날씨가 날씨가 와우. <laughs> 평소 커피를 안 사주는 애비님 꼬셔서 카페 가서 커피 마시고 왔습니다. 애비님이 그곳이 어찌나 마음에 들었는지 다음 주에 또 가자고 노래를 불러댔어요. 진짜 카페가 마음에 들었던 건지 아니면 계산을 제가 해서 그런 건지 아직까지도 그 속내를 알 수가 없어요. 이십육 일은 치킨에 한잔 했습니다. <laughs> 애비님 월급날이거든요. 월급날 먹는 치킨이 꿀맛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월 외식비가 이십삼만 천오백칠십 원 나왔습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죠? 평소보다 외식비를 십만 원 정도 더 지출했고 무엇보다 식료품 구입비랑 별 차이가 없어요. 아, 이거 원인 파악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육아 지출비 짧게 살펴볼게요. 이월에는 신학기 준비를 조금 했습니다. 작년에 새로 산 옷과 신발들이 밖에 몇 번 나가보지도 못하고 작아져서 어쩔 수 없이 샀어요. 이번엔 제발 학교가자! 기타 지출비는 식비, 외식, 육아비를 제외한 모든 지출을 여기에 적고 있어요. 오 일에는 상비약을 샀습니다. 구 일에는 천혜향을 샀는데 이걸 왜 여기 적어놨을까요? 십삼 일에는 공중펜 코팅이 거의 벗겨지려고 해서 스테인레스 웍을 하나 샀고요. 육 개월 정도 사용할 양의 잡소모품도 샀습니다. 이십일 일에는 저의 십사 년 된 차에 한 달 사용량 만 원어치 주유를 했습니다. 원래는 한 달 사용량이 만 원은 아닌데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소소하게 일하던 저의 작은 일자리들이 다 사라져버려서 주유비가 확 내려갔습니다. 음. 이제 가장 중요한 이월달 결산과 일월달 비교 분석인데요. 일월달 지출 내역은 앞장에 있어서 이렇게 넘겨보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일월달 기록 내용과 이월달 기록을 언뜻 봐도 길이의 차이가 확연히 나고 있습니다. 식료품 구매 비용만 보면 오십 퍼센트나 줄였습니다. 그러나 외식비를 보면 칠만 원 정도 늘었고 더 큰 문제는 이월 식료품 구입비랑 외식비가 별 차이 없다는 거예요. 어, 식비를 줄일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으로는 명절 음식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외식비가 늘어난 것 또한 명절 음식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집밥을 명절 음식으로 대체해서 식비가 줄었고 명절 음식이 물려서 식비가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월 식비 예산 오십만 원에서 실지출 비용은 오십삼만 팔천사십 원이었어요. 삼만 팔천사십 원을 초과했지만 그래도 일월달과 비교하면 이십육만 천백팔십 원 줄였습니다. 이월 변동 지출, 즉 생활비 지출을 일월과 비교하면 전체의 이십팔만 오천사백십 원 줄였습니다. 와우. 아, 하지만 진짜는 다음 달입니다. 이월은 평달보다 날수가 적고 명절 음식이 넘쳐나는 그런 특수한 달이잖아요. 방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절약은 삼월부터가 시작일 것 같습니다. 허나 이제 봄이잖아요. 코끝을 간지르는 봄 향기와 저의 궁둥이를 들썩들썩이게 하는 이 따뜻한 봄 햇살의 유혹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겨낼 수 있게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